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4장 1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무엇을 느끼고 보고 들을 수 있어야 되느냐, 그 말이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거듭난 제자의 열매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신 완전한 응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주의 성령과 말씀, 완성된 응답인 복음의 능력이 충만하도록 주의 백성들의 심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영혼이 잘되는 범사가 잘 되어지는 형통의 포지션을 크게 회복하도록 능력의 손으로 축복하옵소서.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께서 공생애 3년 동안 버릴 것, 치유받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마태복음 5장에는 진짜 복이 뭐냐, 마태복음 6장에는 진짜 축복이 뭐냐, 마태복음 7장에는 진짜 인생, 참 예배가 무엇이냐, 마태복음 8장부터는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진짜 기적은 홍해를 갈라진 것보다, 죽은 자가 살아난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영원히 멸망받고 저주받을 인간이 영원한 생명과 능력과 그 은혜 안에 들어가는 구원받는 것이다. 이 비밀에 우리가 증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바르게 세우도록, 다시 말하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잘못된 사상과 의식과 영적 상태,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불신앙의 상태를 위해서 그 체질되어지고 뿌리내린 그러한 사탄의 속임수를 완전히 벗어버리도록 우리 주님께서 치유하셨고, 그러면서 진짜 인생을 살고 진짜 해답은 무엇이냐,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을 따라서 이 비밀에 우리가 증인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것입니다. 인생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절대 여정을 갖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이 쉽게 얘기하죠. 뭐라고 합니까? 생로병사.
그랬습니다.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면 무엇 때문에 살고 왜 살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절대성 앞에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바르게 설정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인생의 어떤 성패를 좌우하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의 진짜 참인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생명을 회복하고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한 제자들의 진짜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무엇을 보고 깨달을 수 있어야 되냐? 저는 이 말을 할 때 창세기 39장 3절에 있는 요셉을 보고 보디발이, 요셉이 노예된 요셉을 이 돈 주고 사가지고 자기 집에 데려갔는데 요셉을 바라보고 요셉이 하는 것을 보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 함께 하심과 만사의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증인입니다. 우리가 누구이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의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렇게 자기를 비원하는 말이지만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돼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구나, 그리스도의 일꾼이구나, 주의 일을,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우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이거는 목사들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이 다 회복해야 될 진짜 본업인 것입니다. 두 번째 뭐냐? 그러니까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 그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성된 응답, 복음이 기쁜 소식이 되도록 완벽한 완성된 응답이 되는 일, 바로 그리스도 일입니다. 예수께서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셔서 하나님이 임마누엘 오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이 비밀로 이루어진 응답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 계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다시 얘기하지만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무엇이 전달돼야 되는가, 우리의 삶이 무엇을 증명해야 되는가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또 역설적으로 표현하면 정말로 내가 가지고 있는 한, 다른 모든 사람들이 거의 목표, 인생의 목표, 내 어떤 방향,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한이 있죠. 그런데 내 인생의 한은 뭐냐?
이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 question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도 우리는 눈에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우리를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도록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성령이 우리 몸을 성전 삼고 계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그리스도의 지체인 것을 만민이 알게 되도록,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가 된 것을 깨닫게 되도록, 우리 인생의 진짜 목적이 회복되어지면 진짜 승리합니다. 내 인생에, 무슨 말이냐? 내 인생의 목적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명하는 일, 이 일이 안 되지는 것이 한탄스럽고 너무나 그게 속상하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것을 설명하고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명되어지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되는데, 불신자보다 뭐하고 불신자들이 봤을 때 우습게 여기고 무시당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이 된다는 것, 그것이 한이 돼서 주여, 거기서 생각하면 야베스의 기도처럼 망이 망소 계급, 신라시대 골품제대로 얘기하면 망이 망소 계급, 성골 진골 계급이 아니고 백정상놈의 계급인데, 아무리 잘나도 그 출신이 신분이 망이 망소인데 어떻게 됩니까? 그 저주는 영원히 대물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 야베스가 내 인생을 좀 증인되게 해주십시오. 사실은 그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야베스를 축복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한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원받은 사람과 종교적 신념을 가진 사람과 구원받은 사람의 차이는 그 한의 차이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르심의 소원을 향하여서 오직 주님의 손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는, 그래도 예수 안에서 참 인생을 회복하고 참 해답을 증명해야 될 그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입고 보내심을 받은 자부심과 자긍심과 자존심이 되도록, 하나님 나에게 새 능력을, 새 힘을, 새 증거를, 당연한 응답을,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보좌와 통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24 하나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능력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새 주간을 시작하는 의미 있는 날에 우리가 새 힘을 얻도록 축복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백성들의 마음과 생각이 그리스도의 보좌와 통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